바이퍼 여기잖아. 와!
수비팀 승리.
쉣! 너무 놀랬네. 와, 진짜 난 영킬을 처음 본다. 아니지. 근데 이 정도면은 오히려 트롤이 아닌가. 오히려 약간 이런 거임. 시험에서 빵점 맞는 것도 답을 다 알아야 빵점 맞거든. 빵점 맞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. 다 찍어도 칠 점 뭐 십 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 친구는 와, 이 어떻게 답을 싹 다 피해가냐? 너 어? 우리 팀원에게 위협, 비매너 행위, 그리고 너 답 다 알고 있었지? 답 다 알고 있으니까 영킬 했지. 부정행위, 버그 사용까지. 가버렸! 후, 긴장되구만. 들어와. 야, 너네 어디야? 나 무서워. 궁금해, 궁금해, 너무 궁금해. 갓!
멍은 끝났다.
집중 안 하지 친구들.
아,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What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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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주는 줄 알았네. 아, 좋다 말았네. 나 안 갈래. 나 이 baiting 해줄게 친구들. 해.
잘 가.
것이요. 접어. 그냥 접어 그냥.
폭탄 로봇 출동.
게임 하지 마.
궁극기 준비 완료. 간다.
우와! 이걸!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캐리. 어, 친구 너 수상해. 기억해놨어 머릿속에. 다음번에도 이런 샷이 한 번 더 나오면 나는 어? 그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어. 가버렸! 오케이, 경계진 확인! 오케이 오케이. 브리치님 가봐야지. 우린 팀이니까. 그죠? 아야야! 이거 C밖에 없다. C밖에 없다 이러면.
스파이크 설치.
것이요! 체임버 접어! 그렇게 한 거 아닌데 체임버! 누구한테 배운 거지 도대체?
요동보씨 같이 놀자는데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! 가래! 이번에는 안 나가주는 센스. 어지럽지 그냥. 미치겠지.
폭탄 로봇 출동.
트리 레이즈?
수류탄. 파티를 열어볼까? 날려버렸지. 수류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갓!
나만 더 충돌 몰라.
접어 그냥!
왜 내 화력을 따라잡아? 나만 믿으라니까.
아 진짜 뭐 다이아가 이래. 어? 정신 안 차려? 차려! 일단은 지킬 것이요.
막고
무조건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.
폭탄 간다.
어, 나 뭐야? 아, 나 체임버인 줄 알았어. 레전드 레전드. <laughs> 그냥 바보 아님? 나 뭐함? 아, 오케이 오케이. 어?
이 대여는 약판에 내 물건들이 아직 다 멀쩡하잖아.
개코 너 피킹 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도대체?
나중에 재질까지
아니 공포레이트가 우습나 자네? 그렇게 하는 거 아닐 텐데? 집중하세요 상대팀. 아이고 체임버로 백육십 너무나 시원한 스코어.
공포를 맞이해라.
공포게임이야. 아 그냥 오퍼스는 막아버리네 그냥. 이번에 한번 갈까? 얘네들 좀 버릇없다 그지? 친구들? 어, 나 갈게 그러면.
가고 있어.
이놈들이요? 안 되겠구만. 그러네! 깜짝 놀랐어요 그죠?
헤드샷. 가서 잡아.
미치겠다 그죠? 일 킬만 먹고 더 안 간다 그죠? 그 와중에 우리 저 친구가 뒤로 돌아주면서 나온 애들 잡는다는 그런 미친 설계까지.
스파이크가 공격팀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뇌지컬! 미치겠다 그죠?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야야!
준비 완료.
마지막 last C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궁을 절대로 아끼지 마. 이거 삼 대일 절대 생각해봐 그냥. 끔찍해. 그리고 우리 팀 네 명이 궁 있는 모습. 아, 아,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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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 확인. 이 친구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스킬을 너무 잘 써주네 이 친구. 고마워 고마워. 그러네!
수류탄!
어! 아니 왜 이렇게 넓어?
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수류탄이? 야 너 캐시템 아니야 저거? 아니 범위 어? 좀, 좀 버프몬 같은데? 얼마짜리야 저거? 내 수류탄 안 그렇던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줘.
어 좋은데? 어 main main main. 취소 취소 취소. 어 거기 있다. 링크 무조건 링크만 봐. 나이스!
공수 교대.
이제 자네 싸움 하지 않고 바로 C rush.
가는 중이야.
체임버 혼자 있겠죠 아무래도.
시.
그렇지! 그냥 그냥 이거야. 난 읽었어. 게임 읽어버린단 말이야. 체임버 그냥 혼자라고.
받아라.
하위! 어? 별이죠, 그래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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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잠깐만, 지금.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왜, why, 왜, why, 왜 잘하다가 우리 피스톨 라운드 이기면은 그냥 끝이란 말이야. 아니, 오멘도 솔직히 안 나가도 되긴 했는데. 조이야! 어느 정도 생각을 했어, 잘. 내 많이 아쉽다, 그냥, 어? 접어!
가서 잡아.
야야야, 너 뭐해, 너 뭐해.
긴장 풀니까.
컷!
지점 정리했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무결점 플레이.
컷!
해치우자.
아, 뭐. 레즈 갭이랄까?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어? 어, 뭐야?
가서 처치해. 파티를 열어볼까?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
수류탄! 간다. 눈을 가려주지.
컷!
대장전 폭탄 로봇 출동!
아, 쉣.
공포를 맞이해라!
젠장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다, 됐어! 이겼구나! 됐구나! Let's get it!
공격팀 승리.
역시 내 예상대로란.
이거야. 그렇지? 엠브이피 가져와? 음. 아이고야, 초월자셨어. 귀엽다, 귀여워, 그냥, 어? 초월자 체임버? 차렷! 그냥! 열중샷. 후, 시끄네.